재표
예.
어떻게 해요? 지금 벌써 사 연패째입니다. 자신 있어요?
어, 이번에 멤버가 바뀌었기 때문에 어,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예. 영원한 건 절대 없다라는 그 노래 가사가 있는데 아직까지는 영원하고 있어요.
네.
느낌이 어때요? 어? 재혁 오늘
뭐 영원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자신 있다는 거죠?
네.
혹시 가장 신경쓰이는 팀 있나요?
저희는 랩몬스터가 가장 신경 씁니다. 랩몬스터 나와주세요. 나와주세요.
본인 팀이 자기 팀이
저희 지금 지금 네 지금 한 바퀴 도는 보고 나왔거든요. 지금 지금 굉장히 긴장하고 있어요.
네네네.
화장실 갔다 왔거든요. 지금.
아니 근데 왜냐면 이렇게 괜찮아요. 이렇게 불안한 멤버를 랩몬스터를 추천시킨 이유가 있어요? 어떠세요?
왜, 왜 추천했어요? 그죠?
어 저희 랩몬스터가 달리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굉장히 양, 양반 출신입니다.
예.
항상 벗거든요.
아, 그럼 이번 대회의 관전 포인트 또 하나는 랩몬스터의 달리는 모습이네요.
네. 네. 그렇죠.
좋습니다. 이게 과연 우승에 어떠한 도움을 줄지 저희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알겠습니다. 잘했어요.